안녕하세요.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. 지출결의서 작성 시 카드 내역을 선택 후 반영 버튼을 클릭했을 때 화면과 같이 실패되어 반영되지 않는 경우가 있으며, 이런 경우 먼저 해당 내역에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이 설정되어 저장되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이 정상적으로 설정되어 저장되었다면 각 카드 내역 지출결의 정보 항목에 표기되며, 지출결의 정보에 저장된 내용이 없다면 카드 내역을 체크 후 우측 표준적요 항목과 증빙유형 항목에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여 표준적요와 증빙유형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은 필수로 선택해 주셔야 하고, 나머지 항목은 선택 항목으로 필요시 설정해 주시기 바라며, 표준적요와 증빙유형 설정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선택한 내역의 지출결의 정보가 저장되어 표기됩니다. 지출결의 정보 저장 후 내역을 체크하여 반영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내역이 반영되어 지출결의서를 작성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을 설정하였지만 반영 실패 현상이 발생한다면 해당 카드 번호가 중복으로 등록되어 있는지와 저장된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 항목이 변경되거나 초기화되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카드번호 중복 등록 여부는 관리자 메뉴에 회계, 지출결의 설정, 카드 설정으로 접속하여 중복으로 등록된 카드 번호가 있는지 확인 후 중복 데이터가 있다면 삭제해 주셔야 하며, 카드 설정에 나타나는 카드 번호는 ERP에 등록된 카드 번호만 나타나므로 ERP에서 중복으로 등록된 카드 번호를 삭제해 주셔야 그룹웨어에서도 삭제됩니다. ERP에서 카드 번호 삭제 후 카드 설정에 ERP에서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ERP와 연동되어 수정된 카드 번호 정보가 그룹웨어에 반영됩니다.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 확인은 좌측 메뉴 중 표준적요 설정과 증빙유형 설정 메뉴에서 각각 확인 가능하며, 각 메뉴에서 정보를 확인하여 변경된 내용이 있다면 카드 내역의 지출결의 정보를 변경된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으로 다시 설정하여 진행해 주시기 바라며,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 정보가 초기화되었다면 재등록이 필요하므로 동영상 우측 상단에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 등록 방법 링크를 참고하여 표준적요 및 증빙유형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 표준적요와 증빙유형 등록 후 카드 내역의 지출결의 정보를 재설정하여 결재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설명해드린 내용대로 진행하였지만 반영 실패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면 온라인 고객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